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명성황후 아니신가요? 명성황후.
얼굴을 뵌 적이 없어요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영안으로도 안 뜨네요. <laughs>
벌써 저는 2022년 임인년이 가는 것도 아쉽기도 하지만 내년이 되게 기대되기도 하거든요.
네. 네. 저도요.
네. 국모처럼 오늘 분장을 하셨으니까 내년에 대한민국의 국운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
네. <laughs> 제가 사실은 이걸 여쭤보실지 않을까 해서 준비할까?
네.
기도해볼까 하다가 말았거든요.
<laughs> 네네.
설마 했거든요.
네.
국은 제일 어렵거든요, 사실.
어렵죠.
왜냐면 말해도 욕먹고 안 얘기해도 욕먹고 <laughs> 제일 어려운데요.
<laughs> 네네.
내년에는요, 지금 굉장히 물가가 상승이 됐고 그리고 부동산은 떨어졌어요.
네. 맞아요.
그렇지만 그냥 보여진 대로 말씀드릴게요.
네.
부동산은 다시 조금 조금씩 올라간다.
<gasps> 다시.
네, 그 물가 상승은 조금 주춤해서 조금 하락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찬바람 불 때 가을녘에는 또다시 슬금슬금 또 올라가고 세금도 올라갈 것이다.
네.
그러니 국민들은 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.
아, 중전마마.
네.
그렇게 안 좋은 소식을.
네.
<laughs>
그러니까 약간 눈이 가려질 수가 있어요.
네.
근데 이런 혜택이 좋다, 저런 혜택이 좋다, 이런 법이 개정이 됐다, 법안이 통과가 됐다, 이렇게 좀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반면에 잘 생각해보면 그게 그거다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.
네. 아, 아,
그렇지만 희망을 조금 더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은
네.
지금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멈춰있는 돈 씀씀이들을 안 쓰잖아요.
그렇죠.
돈들을 지금 얼어붙어 있잖아요. 돈들이.
네.
그게 풀려질 것으로 좀 보여져요. 그래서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, 외국과 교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흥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.
어, 네.
또 이제 이게 또 얘기를 하면 또 욕먹을 수 있는데요.
<laughs>
<laughs> 뭐 인명피해는 또 있을 것으로 좀 예측이 됩니다.
<gasps> 인명피해요?
네. 그러니까 불난리가 난다, 물난리가 난다 이런 거를 얘기를 싱크홀 이런 것도 제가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.
네. 아,
근데 진짜로 욕을 많이 먹었어요.
네.
우리나라에 물난리 안 난 적이 있냐, 불난리 안 난 적이 있냐, 그런 자연재해는 웬만하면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해외에서도 불난리가 굉장히 크게 날 것으로 좀 예측은 됩니다.
네. 아, 해외에서도.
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전쟁 날까요 선생님? 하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셨어요.
맞아요. 네.
근데 전쟁은 안 날 거예요.
전쟁은.
네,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핵에 관련돼서 주식을 투자를 해도 될까요? 하고 물어보신 분들이 계셨거든요.
네네.
핵 관련된 주식이나 코인 투자는 안 하시는 쪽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.
어, 정치 쪽으로는 또 어떤 바람이 불까요?
정치 쪽이 제일 어렵긴 해요, 사실.
네.
어려운데요.
저는 약간 예측했던 부분은 뭐였냐면 올해 사실은
네. 이씨?
이씨 그 젊은 분, 젊은 그 정치인 분이 팽당한다.
네, 네. 아,
모사에 이제 넘어간다. 뭐 이렇게 좀 예측은 했었는데요.
네.
이제 그분이 지금의 대통령 분이 대통령이 됨으로써 이제 그 자리를 차지함으로써 그분이 이씨 분이 도와주셨는데 그분은 팽당할 것이다 했는데 굉장히 모략중사 그거를 좀 당했죠.
지금, 예. 네네네.
근데 그분도 뒤에서 준비하는 것이 좀 있다. 그래서 한방 칠 생각을 갖고 있다.
아! 역모를 꾀하시는 거 아닌가요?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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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아,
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다시 또다시 촛불 집회가 일어나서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?
네. 아, 네.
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는 보이지는 않습니다.
아, 내년에 그러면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겠네요.
네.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아요.
어, 네.
네, 그리고 사건, 사고 또 똑같아요. 마약 사고, 뭐 그런 사건, 마약과 관련된 사고들, 뭐 성적인 사고들은 항상 있었지만 그래도 내년에도 또 도드라지게 뭔가를 메꾸기 위해서, 잠재우기 위해서 그게 또 드러난다.
아, 네. 아,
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
네. 아니, 나라의 운이 좋아야 경제도 좀 발전이 되는 거고, 개개인들이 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잖아요.
그렇죠? 그렇죠. 근데 저는요, 올해 사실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
네네.
그래서 그 뒤부터는 국운 찍지 말아야지 막 이랬었는데 생각을 해보면요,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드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, 올해가.
음, 맞아요.
그렇지만 반대로 득을 보신 분들, 젊은 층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점.
어, <gasps>
그래서 좀 충격을 좀 많이 받았었어요.
네.
네.
젊은 분들이 많이 득을 봤나요? 근데?
득을 참 많이 보셨어요.
어, 내년에도 젊은 층이 괜찮을까요?
그게 이제 뭐 이제 MZ 세대 분들이라고 하죠.
네네.
그런 분들이 명품이라든지 외제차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더 높아져 보일 것으로 좀 예측이 되고요.
<gasps> 네.
그리고 너무 올곧고 바르고 착하게 사시는 분들은 조금 손해를 보는 해가 될 것이다.
음,
좀 이렇게 좀 비춰집니다.
그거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, 선생님?
막 살아야죠. 지금 시대는요, 빠른 시대잖아요.
네.
빨리빨리 가요.
맞아요.
빨리빨리 가요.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참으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.
맞아요. 이혼율이 높잖아요, 그래서.
그렇지만 네, 맞아요.
네.
근데 저는 할 말은 그래도 웃으면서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갖고는 있거든요.
네.
그리고 솔직한 게 제일 좋다.
네.
아무리 내 중심적이어도 솔직하게만 잘 얘기를 한다면 아마 싸울 일도 없을 것이고요.
네. 네.
서로 간에 오해할 일도 없을 겁니다.
어, 할 말을 다 하고 살아야 되는 세상이 됐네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어, 그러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용기가 되는 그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요새 그렇게 됐어요. 네. 아, 국운이 약간 좋은 것 같으면서 너무 어두워서 너무 죄송합니다. 죄송하지만 대출 규제가 굉장히 심해졌잖아요.
네.
금리가 많이 올라갔고요.
네.
그렇지만 금리가 상반기에는 조금만 더 올라갔다가도 점점 점점 내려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네.
그러면서 부동산 쪽이 조금씩은 풀려나갈 것으로 좀 예측이 됩니다.
음,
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희망을 가지시고요.
네.
내년 중반기에서 하반기를 좀 잘 공략을 하시면 모두가 다 더불어서 잘 사는 우리나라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 모두들 조금만 견뎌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힘내십시오.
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